우리는 오늘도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기 불확실한 미래를 보다 확실한 미래로 바꿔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갈수록 기후변화가 가속화되면서 심각한 재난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은 미세먼지, 홍수, 가뭄, 폭염 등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을 만들고 있습니다. 국제사회 또한 빠르게 기후변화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은 국제사회와 협력을 통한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정에너지가 주된 에너지원인 신산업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은 기후변화에 대비해 청정에너지 개발은 물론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구는 심장, 기후는 생명, 탄소 중립은 생존, 기후위기를 기회로, 모두의 미래를 위해 한국기후변화연구원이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